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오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요한계시록 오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시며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엉뚱한 곳으로 빠지지 않도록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이 계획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를 하나님의 목적지까지 데려가기 위한 계획이죠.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으면 이 계획을 따라가지 않고 버팁니다. 게다가 믿음으로 인해 고난과 핍박이 닥쳐오게 된다면 하나님이 정말 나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조차 의심될 때가 많습니다. 아프고 절박해서 열심히 기도하기는 하지만 여전히 응답이 없고 하나님의 계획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계획보다 세상을 향한 계획으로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한 번도 거절하신 적이 없습니다. 설령 잘못된 기도라 할지라도 듣고 반응하십니다. 그 반응이 우리가 생각한 것과 다르고 우리의 때와 다를지언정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소중하게 생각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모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의 기도를 금대접에 담은 아름다운 소리와 향기라고 표현합니다. 소리와 향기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올라가는 적이 가지 않은 적이 없다는 것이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더욱 확실히 자신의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모든 계획을 담은 두루마리를 쥐고 계시는데 현실은 두루마리가 영원히 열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힘든 현실, 고난으로 가득한 삶을 보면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나 한 것인지 의심드는 것이죠.
그런데 바로 그때 우리를 위하여 피 흘리신 어린 양 예수께서 하나님의 손에 들린 두루마리를 받아서 여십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비밀이 들어있는 두루마리가 예수님을 통해 열린 것은 오직 그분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분이시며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하게 드러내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정하셨으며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겠다고 하셨고 마지막 날 왕으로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실 분이십니다. 그런 예수님만이 열 수 있는 두루마리라면 그 두루마리는 결코 우리를 두렵게 하는 메시지가 아닙니다. 오히려 십자가의 사랑으로 위로와 소망을 주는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읽게 될 심판의 메시지들은 하나님을 반대하는 세상이 맞이할 결과들이며 그 결과를 통해 그동안 고난당했던 우리의 삶이 승리로 마무리될 것을 보여주시는 소망의 메시지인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고난을 주는 세상은 심판을 당하고 고난을 당해왔던 우리는 승리할 것이라면 지금 바로 이 순간 고난을 당하고 있는 우리는 어느 입장에 서야 할까요? 승리의 길에서 떠나지 않고 믿음을 지켜야 하지 않을까요? 세상과 다른 삶으로 소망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기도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절대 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 편이 되어주시니 믿음의 길에 고난이 있더라도 주님께서 가져오실 승리를 기대하며 오늘을 살아갑시다. 함께 기도합시다.